금강경 계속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금강경에서는 보살은 색성향 미촉법, 밖에 있는 색깔, 향기, 맛, 피부의 감촉, 소리, 그런 대상에 대해서 끄달리지 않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마음을 열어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려는 생각을 갖는다겠죠. 오늘은 수보리, 수보리야, 보살, 응여시 보시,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보시해야 된다. 이와 같이 세상을 도와주고 이와 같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려 노력해야 된다. 부주어상, 상에 머물지 않고, 마음에 있는 대상, 상에 머물지 않고, 내 마음에 이미 있는 관념 있잖아요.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고정관념이 있어. 근데 누가 그 사람을 도와주자고 했어요. 그러면 안 좋은 고정관념이 있으면 선뜻 도와주고 싶어요? 아니지. 좋은 느낌이 있고 좋은 관계이면 말 안 해도 먼저 내 마음이 가는 것이고, 그것은 내가 내 마음에 있는 분별심을, 차별심을 정복하지 못한 상황, 중도에 들어가지 못한 상황, 어느 한쪽에 치우쳐 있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되는데, 그 상황을 넘어선 보살의 수행을 하고 내 마음을 닦으면서 이 세상을 함께 아름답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미 있는 내 마음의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고 거기에 얽매이지 않고 보시를 해야 한다. 하이고 어떤 까닭이냐? 약보살 부주상 보시. 만약에 보살이 상에 머물지 않고 내 마음에 있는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고 걸리지 않고 보시를 하게 되면 기복덕 불가사량, 그 복덕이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는 거죠. 왜? 거기에 있는 내 마음 안에 있는 그 상에 얽매이지 않고 그 상을 팍 깨트려서 놔버렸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어느 한쪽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에서 뭘 얻어요? 이 세상을 다 포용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얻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다 얻었기 때문에 그 복보다 더 큰 복이 있나요? 없어요.
내가 내 마음에 있는 상을, 고정관념을 산산이 부숴버리고 세상을 대할 때 그 세상이 내 것인데 그렇지 못하고 어느 하나에 걸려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그만큼밖에 못 보고 그만큼밖에 생각을 못하고 그만큼밖에 열린 마음으로 그만큼밖에 사람 노릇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강경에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공하고 무상하고 어느 하나도 고정된 것이 없다는 그 이 우주의 근본적인 지혜를 가리키는 금강경에서는 내 마음에 어떠한 것에도 걸리지 말고 그냥 바람이 불듯이 구름이 일듯이 공기가 산소가 어디에나 누구한테 더 주고 누구한테 덜 주고 하는 것 없이 그냥 있는 것처럼 내 존재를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보호하고 사랑하고 그러다 보면 내 주변이 자연스럽게 그냥 아름다운 세상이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정토를, 극락세계를 어디서 찾을 게 아니고 내가 바로 나의 극락세계를, 우리의 극락세계를 만들어가는 주인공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어디 상에 걸리지 않는 거. 그러니까 세상 우리가 살면서 항상 계속 마음에서 분별을 하면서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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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을 내 눈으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했던 모든 걸, 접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완전하게 자기 나름대로 분별해가지고 있는 그 대상이 어떤가는 상관없이 자기 나름대로 자기 입장에서 다 분별해가지고 내 마음에 탁탁탁 창고를 만들어서 정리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세상을 살아가니까 탁탁탁 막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왜 나는 그냥 잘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는데 뭐 하면은 꼭 일이 안, 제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되냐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이유가 그만큼만 내가 좋아하고 그만큼만 내 마음으로 포용하기 때문에 그 이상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다 탁 놔버리고 산산이 부숴버렸을 때 포용한 그만큼만큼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정리하자면 저번 시간에는 밖에 있는 대상에 걸리지 말고 이번에는 내 마음에 이미 있는 고정관념에 걸리지 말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을 때 나는 점점 더 이 우주의 주인이 되어간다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금강경 마치겠습니다.